일상 대화가 당신의 성장을 막는 세 가지 문제. 성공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당장 당신의 대화 목록부터 점검해야 합니다. 철학자 니체의 위버멘쉬, 초인은 왜 군중과의 거리를 두라고 경고했을까요? 이는 대단한 철학이 아닌 당신의 성장이 일상에서 방해받는 현실적인 세 가지 문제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잠재력을 갉아먹는 대화 습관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일. 새로운 시도에 찬물 끼얹는 가치 전도 문제. 당신이 새로운 공부나 사업을 시작하려 할 때 주변에서 이런 말을 듣지 않으셨나요? 그거 해봤자 안 돼. 괜히 유난 떨지 마. 다들 그렇게 안 하는데 왜 혼자 튀려고 해? 이것이 니체가 말하는 군중의 함정입니다. 군중은 평범하고 안전한 룰 안에서 안주합니다. 당신의 새로운 시도는 그들의 안전지대를 위협하는 것처럼 느껴지죠. 그래서 그들은 당신이 잘 되기를 바라기보다 자신들의 수준으로 돌아오기를 은근히 종용합니다. 그들의 부정적인 목소리는 당신의 창조적인 생각에 찬물을 끼얹고 시도조차 못하게 만드는 가장 치명적인 독입니다. 이. 내가 제일 불쌍해를 경쟁하는 책임 회피 문제. 성장할 사람들은 문제를 해결하고 목표를 향해 달려갑니다. 하지만 성장을 멈춘 사람들은 끊임없이 변명과 남 탓을 늘어놓죠. 그들의 대화 주제는 늘 세상 탓, 운명 탓, 누구 때문에 내가 안 된다는 피해 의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니체가 말하는 자기 극복의 의지를 가진 사람에게 이런 대화는 시간 낭비이자 정신오염입니다. 그들의 부정적인 기운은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고 당신마저 나는 할 수 없다는 나약함에 빠지게 합니다. 성장은 스스로 책임을 지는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이 대화에서 벗어나세요. 삼. 남을 깎아내리는 독성 감정, 르상티망 문제. 가장 피해야 할 사람은 뒷담화와 비난을 통해 자신의 우월감을 확인하려는 사람들입니다. 쟤는 운이 좋았을 뿐이야, 저렇게 된 데는 다 이유가 있어 같은 말로 성공한 사람들을 깎아내립니다. 이것이 바로 니체의 르상티망, 즉 원한입니다. 자신이 성공할 용기는 없으면서 성공한 타인을 비난하며 자신의 열등감을 도덕적으로 포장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과 어울리면 그들의 독성 감정이 당신에게 전염됩니다. 르상티망은 당신의 정신을 부정적으로 채워 나는 비난만 할 뿐 아무것도 창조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만듭니다. 당신의 고귀한 정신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 대화에서 멀어져야 합니다. 성공은 혼자만의 고독한 선택입니다. 당신을 비난하고 끌어내리려는 군중의 목소리에 휘둘리지 마세요. 그들과의 거리가 바로 당신이 초인으로 성장할 수 있는 가장 안전하고 빠른 길입니다.